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삼 장 부르시고 말씀을 보죠. 찬송가 삼백삼 장이에요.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시편 칠십사 편이에요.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교독을 할까요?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로 십일 절이에요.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이렇게 오랫동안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주님의 목장에 있는 양떼에게 진노를 거두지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친히 박수로 사신 주님의 백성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친히 속량하셔서 주님의 벗으로 삼으신 이 지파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벗으로 삼으신 시온산을 기억해 주십시오.
원수들이 주님의 성소를 이렇게 훼손하였으니 영원히 폐허가 된 이곳으로 주님의 발걸음을 옮겨 놓아 주십시오.
주님의 적들이 주님의 지성소 한가운데로 들어와서 찬송가를 부르며 승리의 혀로 집회를
그들은 나무로 독, 어, 그들은 나무를 도끼로 마구 찍어내는 밀림의 벌목꾼과 같았습니다.
도끼와 쇠망치로 성소의 모든 장식품들을 집어서 산산조각 냈습니다.
주님의 성소에 불을 질러 땅에 뒤엎고 주님의, 주님의 이름을 모시는 곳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씨도 남기지 않고 전부 없애버리자 하고 마음먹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을 만드는 장소를 모두 불살라 버렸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징표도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예언자도 더 이상 없으므로 우리 가운데서 아무도 이 일이 얼마나 오래 갈지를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모욕하는 저 백성들을 언제까지 그대로 두시렵니까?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저 원수를 언제까지 그대로 두시렵니까?
함께합니다. 어찌하여 주님께서 주님의 손 곧 오른손을 거두십니까? 주님의 품에서 빼시고 그들을 멸하십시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먼 옛날 주님께서 친히 값주고 사신 주님의 백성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친히 속량하셔서 주님의 것으로 삼으신 이 지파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거처로 삼으신 시온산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어, 말씀 이해를 좀 하면 이 절에 시온산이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있죠. 시온산. 어, 근데 안타깝게도 한글 성경으로 이 시온을 번역할 때 구분을 하지를 않았어요. 다 똑같은 시온으로 번역을 해놓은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로 시온을 기록할 때에는 정확하게 단어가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고, 당연히 단어가 다르면 의미도 다르지요. 근데 이거를 한글로 번역을 해 놓을 때는 다 같은 시온으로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보통 세 개로 이제 구분을 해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치온, 시온, 그 다음에 쉬온. 히브리어로 이게 이제 구분이 되는데, 이 세 가지를 그냥 시온으로 다 번역을 해놨다고 그래요. 시온은요, 어, 오늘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단어가 이게 시온이 아니라 치온입니다. 치온. 히브리어로. 어, 요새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이고요. 그럼 여기는 어디를 의미하는 거냐라고 할 때에 아, 예루살렘 그 동남쪽에 있는 구름지대. 예. 원래는 여부스족의 소속이었는데 다윗이 이곳을 점령을 하고 다윗성으로 세운 곳입니다. 치온. 그래서 시편 오늘 보신 말씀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시온은 시온이 아니라 치온입니다. 치온. 히브리어로.
그리고 어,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시온이라고 하는 그런 그 단어는요, 우뚝 솟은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헬몬산을 보통 지칭하는 그런 의미로서 시온을 히브리어로 쓰고 있어요. 근데 한글로 번역할 때 이 절의 말씀이 바로 이 시온으로 번역을 해놨죠. 시온. 그러면 헬몬산이냐? 헬몬산이 아니에요. 치온입니다. 원래 치온. 다윗성, 거기를 의미하는. 그래서 좀 다르게 좀 했어야 되는데 구분을 못했다고 그래요. 마지막으로 시온이 있습니다. 시온. 이건 황폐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라고 그래요. 시온. 근데 말씀을 드린 대로 이거를 한글로 번역을 할 때는 구분을 안 했다고 그래요. 좀 해석상에 좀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이거를 좀 구분해서 봐야 말씀의 의미를 바르게 파악할 수 있겠죠. 이 번역상의 한계, 한계라고 보다는 번역자들의 실수라고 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린 대로 번역본은 최신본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최신으로 번역해 놓은. 그리고 어, 성경 번역은 자꾸 새롭게 번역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찾아진 의미들, 여러 가지 이제 어, 새롭게 알려진 그런 그 의미들, 이런 것들이 속속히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성경은 새롭게 된 번역본을 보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성경책이 비싸가지고 일, 이만 원도 아니고 적어도 삼만, 오만, 좀 오만 원이 넘나요? 오만 원. 성경을 보려면 비교할 수 있는 성경을 갖고 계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서로 비교해 보면서 성경 말씀을 보면 훨씬 더 정확한 의미들을 좀 알 수가 있어요. 어, 시편 칠십사 편에 있는 그 말씀의 역사적 배경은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침입을 받아가지고 남유다가 망해버린 그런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포로로 붙들려가고, 오늘 말씀의 일부분 봤습니다만 해도 예루살렘 성전이 크게 회파당하는 그런 그 상황을 기록하고 있죠. 이게 역사적 배경으로는 바벨론 제국의 침입을 배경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삽은요, 그 이 절 오늘 주신 말씀에서 이런 표현을 하고 있죠. 먼 옛날 조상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달라고 언급을 합니다. 이 은혜를 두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값주고 사셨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친히 속량하셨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표현이 구약적인 표현보다는 신약적 표현이 훨씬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면은 이게 뭘 의미하는지 금방 아마 마음에 와닿을 겁니다. 근데 아삽이 당시 그 바벨론 제국의 침입을 받아서 나라가 망한 이런 그 상황 속에서 이런 그 표현을 좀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아삽은 어느 시대를 염두에 두고 이런 그 표현을 한 걸까요? 언제 하나님께서 친히 속량하시고 또 친히 값주고 사셨을까요? 어느 때를 두고 이런 그 말씀을 하신 걸까요? 아삽의 이 표현은요, 출애굽을 배경으로 가지고 있어요. 출애굽 때 일어난 이 일을 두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구원해내신 것을 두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이 특히 여기와 관련되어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이집트에서 마지막 재앙으로 장자의 죽음이 임하게 되죠. 그랬을 때에 이집트에서 어, 그 장사 지내지 않은 집이 한 곳도 없었죠. 장자 아닌 집이 있나요? 짐승의 새끼까지 전부 다 첫 배는 다 죽었거든요. 장사 안 지낸 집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은 살아남았죠. 하나님께서 양의 피를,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면 이 장자의 죽음에서, 저주에서 피하게 될 것이라. 유월절이죠, 기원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인하여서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갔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집임을 알고 넘어갔다, 유월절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 장자의 죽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게 되죠. 아마 아삽이 특히 마지막 재앙을 염두에 두고 이런 표현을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죠. 그렇죠? 그리스도인에 대한 다양한 그런 그 표현들이 있는데 그중 최고의 표현은 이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에 대한 최고의 표현. 그건 하나님의 아들, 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죄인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느냐라고 할 때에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죠. 아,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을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에게 달려있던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친히 값주고 사셨다. 친히 값주고 사셨어. 친히 속량해 주셨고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외아들의 목숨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신 거죠. 외아들의 피를 값으로 지불해 주시고 대신 우리를 사신 거죠. 그리고 어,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흘림으로 속량해 주시는 그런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단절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죠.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그 목숨을 값으로 내어주고 우리를 사셨던 거죠. 그 피로 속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존재는 그 자체로서 귀합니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값을 지불하시고 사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나요? 외아들의 목숨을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다라고 할 때 그 값이 얼마, 얼마짜리겠습니까? 얼마짜리? 목숨값이 얼마나 되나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목숨값. 그걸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대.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존재 그 자체로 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으신 거죠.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그렇다고 하면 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런 존재가 되었는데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랑을 아는 겁니까? 모르는 겁니까? 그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알잖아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사랑받은 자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 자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랑을 헛된 것으로 만드는 것이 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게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또 다른 하나, 예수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목숨값으로 지불하고 우리를 사셨잖아요. 근데 그런 예수를 안 믿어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거죠. 거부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땐 그 두, 대표적으로 그 두 가지가 이야기 될 수가 있죠. 말씀을 지키는 것, 예수를 영접하고 믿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표적인 그런 그 모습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인간은 원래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사랑받을 자격이 원래는 없어요. 죄값으로 당연히 멸망해야 되는 그런 존재였던 거죠. 그런데 그런 죄인을 사랑하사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렇다고 하면 무엇으로 그 사랑에 보답할 것이냐? 그 하나님의 사랑을 헛되지 않게 만드는 게 뭐냐는 거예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안다면 우리 역시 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사랑을 받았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옳은 거예요. 그게 선한 것입니다. 그럴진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